오늘 배웠던 이 카드 세팅하는 방법 눌러보시고, 첫 번째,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거를 막 카드 조합을 짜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가장 간단한 방법, 일괄 해제, 일괄 해제, 일괄 해제, 일괄 해제, 일괄 해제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제가 메인으로 키우고 있는 모험가 소드맨이죠. 일단 소드맨한테 일괄 장착 눌러주고, 이 다음에 순서로는 마법사, 그 다음에 힐러, 하나 더 나오는 요르한테 또 일괄 장착, 요런 식으로 카드 세팅해주면 제일 편한 건데, 소드맨 같은 경우는 디펜스 위주의 카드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 카드 들어가서 디펜스 위주로 지금 보면은 오크 히어로 카드, 그 다음에 에드가 카드, 이게 디펜스잖아요. 그럼 요거를 껴주는 거죠. 하나 껴주고 직업에 맞게 디펜스로 껴주고, 요런 식으로 메인 캐릭터 하나만 세팅 맞춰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요런 식 세팅하면은 초반에는 막힘없이 쭉쭉쭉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좋습니다. 요렇게 오늘도 카드 장비 하나만 뭐 배워봤습니다.